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삼 기 신도시에 대한 정보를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삼 기 신도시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삼 기 신도시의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최근에 삼 기 신도시의 그 교통 대책이 이제 확정이 되면서 교통이 큰 폭으로 개선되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지역들이 어디인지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그에 따른 교통에 따른 향후의 가치가 어떻게 변하게 될 것인지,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여러분들한테 조심스럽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 기 신도시의 교통 대책이 확정된 부분들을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 티비.
보는가 덴데크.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삼 기 신도시에 대한 정보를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보도자료가 나왔는데 이제 이 자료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구일 화요일에 보도자료가 발표가 됐고, 국토교통부에서 이제 제공되는 자료인데, 중요한 것은 이제 남양주 왕숙하고 고양 창릉 신도시의 교통대책이 확정되었다는 내용으로 어, 보도자료가 발표가 됐어요. 제가 앞서서 이 자료의 내용들을 살펴봤는데, 이 남양주 왕숙하고 고양 창릉 지구의 어, 교통이 굉장히 큰 폭으로 개선이 되고, 그리고 미래의 가치가 더욱더 상승할 것이라고 이제 생각이 될 만한 대책들이 이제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도시철도하고 그리고 지티엑스 등 서울 도심 삼십 분대 접근이 가능하게끔 하는 그런 교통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제가 이런 대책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기 전에 삼 기 신도시에 대한 제 개인적인 견해를 간단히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아파트 분양이라든가 내 집 마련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삼 기 신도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긍정적으로 많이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늘 같습니다. 늘 같아요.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께서 이 삼 기 신도시를 봤을 때는 시간적인 리스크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점점 어, delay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을 해 두셔야 됩니다. 어, 무작정 그냥 장밋빛 희망만 드리면서 삼 기 신도시 무조건 청약을 해서 내 집 마련해야 된다. 저는 그런 소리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제 생각은 삼 기 신도시가 굉장히 핵심적인 입지에 어, 그러한 그 지역의 위치를 확정했고, 그리고 그런 입지의 곳에 지금 이런 교통 대책들을 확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그리고 경쟁 역시도 치열할 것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삼 기 신도시를 바라봐야 하는 분들은 어떤 분이냐면은 어, 첫 번째로는 자금이 많이 없으신 분들. 자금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내가 내 집을 마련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주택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고, 그리고 지금은 수도권 전역이 이제 거의 규제지역으로 묶이게 되면서 대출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주택가격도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자금이 많지 않은 분들이 주택을 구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삼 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분양 가격이 어, 굉장히 막 저렴하다 그런 수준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제가 왜 자금이 없는 분들이 이 삼 기 신도시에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시간적인 기간을 내가 많이 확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전청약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일 년 삼만 가구, 이천이십이 년 삼만 가구에 사전청약을 할 수가 있고, 또 그 일, 이 년 뒤에 본청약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 본청약을 할 때 계약금이 그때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당장은 들어가는 돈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금 여력이 만약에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삼 기 신도시가 어떻게 보면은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절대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소비 지출을 통제하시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그 얘기가 있죠. 소비 지출을 통제해야 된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아우터 같은 경우도 구독자분들이 이쁘다고 빨간색 얘기하는데, 이 네파에서 나온 이 아웃도어도 제가 주식 설명회에 갔다가 공짜로 받은 겁니다. 이 공짜에 받은 거를 제가 지금까지도 입고 있는 거예요. 돈이 없어서 옷을 안 사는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소비 지출을 통제하셔가지고 자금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삼 기 신도시가 하나의 대안이 될 수가 있고, 삼 기 신도시에 대해서 어, 긍정적인 측면을 많이 얘기하지만 어, 만약에 지금 당장이라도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분들은 무작정 삼 기 신도시만을 어, 바라보고 기다려라 라고는 말씀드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삼 기 신도시의 교통대책 확정에 대한 부분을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먼저 남양주 왕숙 광역교통 개선 대책에 대해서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울 강동, 하남, 남양주 도시철도 등 열여덟 개 사업에 총 이조 삼천억 원을 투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이 남양주의 왕숙지구의 그 위치도 어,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 위치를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아마 많이 위치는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중요한 것이 이 별내지구가 있습니다. 여기에 별내역이 있죠. 별내역이 있고, 이 별내역에서부터 암사역까지 팔 호선이 연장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다산신도시를 관통하면서 지금 다산신도시 인근에 왕숙지구 이가 있고, 남양주 왕숙이 이제 별내하고 근접해서 입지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남양주 왕숙지구하고 남양주 왕숙 이가 좀 이렇게 떨어져 있죠. 같이 붙어 있는 것이 아니라 분할돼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남양주 왕숙 같은 경우, 제가 이제 남양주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서 어떤 부분을 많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냐면은, 어, 인구가 모이는 것에 자본이 모이고 자본이 모이는 곳에 인프라가 확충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 별내라든가 갈매라든가 다산신도시라든가 양정역세권, 그리고 남양주 왕숙 같은, 그리고 태릉까지도 어, 하게 된다면 여기에 모이는 인구들이 상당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남양주 왕숙에 대한 부분은 많은 분들한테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입지가 너무 나쁜 것 아니냐라는 말들을 많이 했을 때 이 남양주 왕숙 같은 경우에는 많은 이렇게 인구가 모이는 곳에 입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시너지를 발생할 수 있고 인구가 모이는 곳에 인프라가 당연히 확충되는 겁니다. 그거는 부동산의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인프라의 교통망 확충 개선들이 이제 발표가 되고 있고, 그로 인해서 남양주의 가치가 앞으로 좀 더 높게 어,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좀 자세하게 이 자료들을 좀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자료 같은 경우에 이제 지도하고 보면은 좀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출력을 한 부분들을 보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글을 보면서 하는 것보다 자료를 보면서 이 사진을 보는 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이 돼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거 같은 경우를 본다면 어, 구 호선 연장입니다. 구 호선 연장. 이 구 호선 연장에 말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어, 미사를, 강일에서 미사를 통해 가지고 구 호선이 이렇게 연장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보면은, 어, 서울 강동, 하남, 남양주 간 도시철도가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천이십팔 년까지 목표로 이제 사업을 추진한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구 호선 연장이 미사를 통해 가지고 이제 될 거라고 보는데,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될 것은 이 남양주의 어, 이 구 호선이 연장된다는 것도 보시면 좋지만은 이 미사하고 이 구간, 중간 구간에 어디에 이 구 호선이 이제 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 이 자료에서는 정확하게 그런 노선들을 짚어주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상되는 노선들이 있죠. 그런 노선들을 여러분들이 어, 잘 공부하시고 준비하셔가지고 그런 곳에 내 집 마련을 하시거나, 꼭 삼 기 신도시인 왕숙지구가 아니더라도 그러한 곳에 내 집 마련을 하게 된다면 당연히 가치 상승이 이루어지게 되겠죠. 그리고 이 구 호선 노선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황금 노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 호선의 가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노선을 통해서 향후에 이 왕숙지구의 가치가 높아질 거라고 보여지고, 지금 보면은 하남 미사하고 이 진건, 진건지구가 여기죠. 진건지구와 지금지구가 있는데 이 지금지구를 관통해서 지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도 지금지구 같은 경우에는 어, 최대 단점이 역이 없다는 게 단점인데, 한강변에 조망이 가능한 아파트들이 지금 큰 폭으로 가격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다산 진건 같은 경우에는 다산역을 중심으로 둘러싸는 형태였기 때문에 대부분 도보권에 그 지하철역이 있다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개통 예정인데, 이 지금 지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는 역이 없지만 이 구 호선이 착공이 들어가게 되거나 완공이 된다면 그 가치가 굉장히 높게 올라갈 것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천이십팔 년도에 개통을 목표로 이 구 호선이 추진하고 있다. 그렇게 된다면 남양주 왕숙 이나 이 남양주 왕숙지구의 가치가 높아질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이제 지하철 구 호선 연장 노선 말고 이제 중요한 것들이 또 교통 확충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간단히만 살펴본다면 이제 지티엑스-B 정차역이 경춘선 역사인 이제 나 부분, 이 부분에 정차할 것으로 어, 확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경의중앙선 역사 이 다 부분, 남양주 왕숙 이의 다 부분에 이제 경의선 역사가 이제 추가로 신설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남양주 왕숙 같은 경우에 이제 별내 같은 경우가 지금 핵심적인 그런 입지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가격 상승 여력이 큰데 이제 남양주 왕숙도 연계해서 지티엑스가 어 이제 신설될 예정이라고 하고, 그리고 남양주 왕숙 이 같은 경우에는 경의중앙선 역사가 또 신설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제 획기적으로 교통, 서울의 접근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교통 요소, 요소들이 확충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마 부분, 이 마 부분 같은 경우에는 상봉과 마석 간 셔틀 열차를 이제 이용해가지고 주변 지역이 이제 서울하고 근접할 수 있게끔 하는 것들을 이제 추가로 어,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강변북로의 교통 그 개선을 하기 위해서 이 바 부분의 사업도 남양주하고 서울의 도로의 접근성을 향상시킬 수 있게 뭐 광역버스 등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어, 빠르게 이 남양주로 진입할 수 있게끔 하는 교통 개선을 또 반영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남양주 왕숙 이와 남양주 왕숙으로 서울하고 연계될 수 있는 교통망들을 지금 크게 확충하고 있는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한강변의 도로망의 교통 수요 분산을 위해서 이 에이 원이라고 하는 미사지구하고 어, 연결되는 한강 교량을 신설할 예정이라고 하고, 올림픽대로 그 뭐 강일 아이씨, 선동 아이씨, 암, 그 암사 아이씨, 강동 아이씨를 잇는 어, 이 라인들을 좀 확충한다고 해요. 그래서 어, 보시면은 요 라인들, 요 라인들을 좀 확충해가지고 여기 이제 정체됐던 그런 구간들을 신설하거나 우회도로를 이제 만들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강변을 통해서도 빠르게 왕숙으로 어, 진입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러한 도로들을 신설을 하고 교량들을 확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또한 상습 정체 구간인 북부 간선도로 요 구 번 라인하고 그리고 어, 국도 사십육 번의 도로 이 칠 번 라인을 이제 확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러한 도로 개선만까지도 이제 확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시행이 되게 된다면 어, 서울역 방면이 사십오 분에서 이십오 분으로 어, 굉장히 큰 폭으로 이제 거리가, 시간적인 거리가 축소가 되고, 강남역 방면 같은 경우에는 칠십 분이 걸리던 것을 사십오 분으로 단축하는 효과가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큰 폭으로 이 남양주의 왕숙지구의 교통이 개선될 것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교통 대책이 이제 확정된 부분을 본다면 고양 창릉지구의 교-, 광역교통 개선 대책이 이제 마련이 됐는데, 이제 이러한 교통망 확충으로 인해서, 이런 개발 계획으로 인해서 고양 창릉의 가치가 더욱더 높아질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이제 지금 보시는 것이 고양 창릉지구의 어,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창릉지구에서 이제 핵심 사업은 고양 서울 은평 간 도시철도 건설 해가지고 이 지티엑스 노선입니다. 지티엑스 노선이, 어, A 노선이 이제 요 나부분 창릉 신도시 바로 안에 어, 입지를 할 예정이라고 해요. 신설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티엑스 A 노선 창릉역이 신설이 되면 그 강남권의 접근성이 굉장히 큰 폭으로 개선될 것으로 보이고, 이 창릉지구의 가치가 굉장히 큰 폭으로 오를 거라는 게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창릉지구의 가치가 그 전에도 입지적인 측면에서 높았지만 이 지티엑스 A 창릉역이 만약에 신설되게 된다면 아마 이 서울권은 아니지만은 서울권의 서울권의 가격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획기적인 그런 수도권의 물량이, 신도시 물량이 될 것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마 이곳에 청약을 해서 당첨이 된다면 아마, 어, 많은 자산의 이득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고양시 지역 내 철도 소외 지역 간의 연계를 위해 가지고 이 다부분이라든가 이 일, 이 라인들의 교통망들을 확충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창릉지구로 인해서 인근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교통망들을 확충할 계획이라고 하고, 이제 이 사 부분, 이 여기 같은 경우를 본다면은 이제 화전역 환승 역사를 설치한다고 해요. 그래서, 어, 비알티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화전역에서부터 이렇게 녹색 부분이, 어, 지나가는 부분들을 이 창릉 신도시를 지나가면서, 어, 이런 역사들을 지나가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티엑스 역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비알티 노선들이 위아래로 지하철 역사들과 또 연결돼서 환승할 수 있는 편리한 환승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고양 창릉 신도시에서 다른 역사들로 빠르게 이동이 편리한 그런 서비스를 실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 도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인접한 주요 도로와의 원활한 접속 등 서울 방면 주요 교통 수요를 분산하고자 중앙로 제이 자유로를 연결하는 이 삼 부분의 도로를 신설 계획할 예정이고, 이제 수색교를 확장해가지고 칠 차로에서 이제 구 차로로 이제 확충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강변북로도 확장을 해가지고 십 차로를 이제 십이 차로로 확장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덕은 이교 교차로를 이제 개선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전체적으로 본다면은 이 고양 창릉지구 인근에 있는 이 향동이라든가 덕은이라든가 원흥이라든가 위에 지축이라든가 삼송이라든가 이러한 곳들도 같은 시너지를 이제 같이 받을 것으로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핵심적인 그런 입지를 기반으로 해서 이러한 고양시 일대의 주택가격이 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성장 동력을 이제 어, 미래가치의 동력을 가지고 있는 곳이 이 창릉 신도시라고 보여지고, 이러한 교통 개선 대책들이 시행이 되면 이제 서울역 방면이 사십 분 걸리던 것이 십 분으로 축소된다고 합니다. 대폭 축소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의도 방면 같은 경우에도 오십 분이 걸리던 것이 이제 이십오 분으로 단, 그 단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일대의 교통 개선으로 인해서 이 주택의 가격들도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큐 앤 에이 부분들 중에 중요한 부분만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보고 마무리를 질 건데, 보시면은 이제 왕숙지구 강동 하남 남양주 간 도시철도 사업의 노선 역사 위치 및 운영 방식 등 어떻게 되는지, 사업의 노선 및 역사 위치 등은 기본계획, 설계 등 후속 절차 추진 과정에서 결정될 예정이며, 이번 광역교통 개선 대책에는 개략적인 사업의 방향성만 제시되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좀 관심 있게 보실 필요성이 있습니다. 지금 예정이라는 거예요. 예정. 기본계획 설계 등 후속 절차 추진 과정은 결정될 예정이며 방향성만 제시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계획이 발표가 되고 착공이 되고 완공이 됐을 때 가격 상승 여력이 이루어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이런 부분들, 지금 왕숙지구로 연결되는 이 구 호선에 연결되는 부분들 안에 황금 노선이 연결될 계획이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역사들이 어디에 생길 것인지를 가늠해 볼 수가 있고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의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계획들, 만약에 구축의 아파트를 매입한다고 하더라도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만약에 내가 청약이 아닌 자금 여력이 돼서 구축의 아파트를 매입하겠다? 그렇다면은 이미 다 선반영된 그러한 곳보다는 이렇게 지금 개발 계획이 나온 곳에 어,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가지고 이제 역사가 생길 만한 그런 지역들, 그런 곳들에 선점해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하게 된다면 앞으로 이러한 삼 기 신도시 개발로 인해서 간접적인 그러한 영향들로 인해서 주택가격의 상승과 여러분들이 또 안락한 삶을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공부는 죽을 때까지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이 삼 기 신도시에 대한 교통 확충망이 지금 나오면서 제가 한번 보고 이제 간단히 제가 생각한 대로 그냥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생각한 것이 틀릴 수도 있고 빠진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료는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를 어, 반드시 출력 받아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고 앞으로의 그런 삼 기 신도시 고양지구하고 그리고 남양주 왕숙지구가 이렇게 변모할 것이다 라는 것을 좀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추가적으로 이제 교통에 대한 확 그 확충 개선에 대한 방안들이 또 나올 건데 그런 부분들이 나오면 어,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신청을 해 주시면 부동산 재테크에 대한 빠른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